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8절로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관원이 물어 가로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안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좇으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인 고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저를 보시고 가라사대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떻게 어려운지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듣는 자들이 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가라사대 무릇 사람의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좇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금세에 있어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가 이 누가복음에서 이러한 질문들을 자주 발견하게 돼요. 어떤 질문이었죠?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하는 질문이요. 우리가 새벽 예배 말씀 가운데서도 이 말씀을 들었고 또 주일 예배 말씀 가운데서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은 아니지만 지지난주 말씀 가운데 우리가 기억하시죠? 어떤 말씀이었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고 하는 그 말씀이 나오는 배경이 무엇이었죠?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하잖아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변을 하시는 게 질문을 다시 하시는 거죠. 예, 질문을 다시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성경에는 뭐라고 써져 있느냐라고 이렇게 질문했더니 이 율법사가 뭐라고 얘기하죠? 신명기 6장 4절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들으라 이스라엘이여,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그 신명기 말씀과 또 레위기의 말씀을 이용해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했더니 그렇게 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살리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나온 거죠. 근데 그 처음 질문은 그거였어요. 예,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의 답변이 뭐냐면 바로 그 율법이잖아요. 예, 그 말씀하고 있는 그 법들, 그걸 지켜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였어요. 너무나 재밌게도 오늘 말씀도 어떤 관원이 물었어요. 예수님께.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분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네가 계명을 알 것이니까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이게 뭐예요? 이거 10계명의 그 계명이잖아요. 지켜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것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보니까 또 이렇게 또 그 어떤 그 율법사보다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보다 훨씬 더 훌륭한 젊은 청년이에요. 예. 여기서는 이제 젊은 청년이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에 이제 젊은 부자이면서 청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뭐 모든 좋은 건 다 갖췄어요. 부자지, 청년이지, 그 다음에 율법도 잘 지켜. 예. 그 다음에 뭐 예. 그러니까 뭐 또 영생에 대한 고민이 있어. 뭐 이러니까 완전히 그 좋은 것들은 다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사람이 큰 부자인 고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우리의 이제 머리에 이제 탁 박혀 있는 말씀이죠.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약대는 낙타를 말하는 거죠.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그러면 뭐 불가능한 일이겠네요. 그랬더니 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할 수 있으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영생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일관적인 답은 뭐냐면 율법을 지켜라예요. 예, 율법을 지켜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게 답인가? 라고 이렇게 생각해 보면 예, 그렇지 않거든요. 예수님께서 율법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결국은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서의 한계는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한계죠? 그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과 똑같은 한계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부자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말씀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부자는 나쁘고 가난한 자는 좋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말씀은 아니에요. 그런 말씀은 없어요. 예, 그런 말씀은 기록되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요. 예, 이거는 뭐 굉장히 그런 유물론적인 사관이죠. 예, 유물론적인 생각이 성경으로 거꾸로 들어온 거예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처음에 이제 그 성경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철학이 들어왔어요. 예, 철학이 들어와서 뭐 영지주의니 뭐 이런 것들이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뭐 아모레 파티라고 하는 것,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뭐예요? 결국은 그 영지주의에서 뭐 나온 것들, 그래서 뭐 쾌락주의, 그 다음에 금욕주의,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결국 이런 것들로 귀결되는 그런 철학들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성경의 영향, 성경의 해석에, 성경 말씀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해석에 악영향을 끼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들어서 이제 르네상스를 거치면서 인본주의가 이 성경 해석에 영향을 끼친 거죠. 인간 중심이에요. 예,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인간 중심으로 성경을 보기 시작한 거죠. 근데 그 이후에 이제 그런 어떤 유물론적인 그런 생각들이 이 성경을 보는 데 있어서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물질 중심으로 가는 거죠. 그렇게 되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아니죠. 그런 거가 아니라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영생에 대해서 이 말씀을 이어가고 있어요. 예. 그 영생에 대한 것들을 놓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영생에 대한 질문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걸 놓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예. 그것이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근데 베드로가 그 다음에 이야기하죠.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버리고 주를 좇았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적어도 자기의 것을 버렸죠. 왜 뭐 전쟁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강을 건넌 후에 배를 태워버린다라고 하는 것들 있죠. 그건 어떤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돌아가지 않을 각오로, 예, 이제 싸움에 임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지 않습니까? 이 베드로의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죠. 우리가 다 버리고 주를 좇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지 않겠다. No turning back. 예, 돌아가지 않겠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죠. 근데 이 이야기 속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결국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는 것이 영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이든 우리의 시간이든 우리의 생명이든 무엇을 위해서 쓰는 게 영생을 위해서 사는 삶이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는 게 영생을 위해서 사는 삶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에게 물질이 있다. 내가 가난하다. 네. 물질이 있고 없고 간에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얼마나 하는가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영생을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 영생을 사는 게 구원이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그 영생을 사는 것은 결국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를 위하는 것이다 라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는 것. 예. 그러니까 어떤 액션이 있어요. 액션이 있는데 내가 뭘 해요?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라고 하면 그 삶이 영생의 삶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네. 버렸다, 가졌다, 있다, 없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모든 행동은 목적이 무엇이냐에 따라 더 중요하다. 목적이 무엇인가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든 삶의 목적이 되는 거야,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모든 행동의 목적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죽고, 예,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예, 그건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어떻게 하시죠? 그때부터 이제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관여하시는, 하나님께서 참견하시는 그런 삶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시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겠죠. 예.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영생으로 옮겨다 놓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영생에 대해서 무엇인가 이 땅의 삶에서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예수님께서 율법을 이야기하시는 것이 의아했지만 왜 율법을 말씀하셨는가? 예. 결국 율법의 중심이 하나님을 위하여 있기 때문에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이 있는 것 아니에요. 예. 그렇지만 율법을 늘 말씀하셨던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라고 하는 데에 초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반드시 받아 가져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해요? 내가 건강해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네, 내가 좀 부족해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물질이 있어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고, 내가 모든 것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할 수 있는, 예.
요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쓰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네, 내가 지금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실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지금 얼마나 애쓰고 계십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에 들어갈 수 있도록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모든 것들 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로 집중될 수 있도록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과 나의 뜻, 나의 삶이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흔들리기 쉽습니다. 성령님, 성령님 언제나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성령님의 생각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나라 위에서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